자, 같은 맥락으로 옷을 찢어놔요. 그 다음에 여기 뭔지 알까요, 여러분? 요거, 요거. 자, 여러분, 이렇게 봐봐봐. 이게 그물이야, 그물.
그물망.
그물. 그물 쳐놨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요거죠? 예?
네.
네.
그래서 요것은, 요것은 눈목자, 이 눈이잖아요. 원래 눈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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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양 본따서 이게 됐죠?
네.
한, 지 혼자 쓸 때 이렇게 쓰죠?
네.
이거 눈목이 되죠?
네.
잠깐만, 눈목.
눈물.
눈목,
그 다음에 요 그물, 요 그물. 그물망도 되죠?
네.
네.
그물망,
예. 눈, 눈에서 본따서 눈목. 그물을 본따서 그물망. 똑같은 모양인데, 하나는 뭐? 그물망. 하나는 눈목. 어떨 때 눈목이냐? 어떤 글자 가운데 있을 때 눈목이야. 제일 위에 갈 때는 뭐야?
그물.
그물망. 아, 우리가 물 위에다 그물 던지잖아요.
물망. 네.
그러니까 위로 갈 때는 그물망이야.
네.
네.
가운데 갈 때는 눈목.
네.
네.
이런 것을 잘 알아야 되고, 변화된 거. 어떤 글자 약간 변형돼서 쓰는 걸 잘 알아야 돼. 그러면 모르니까 한자 어려워지는 거예요.
네.
이해했죠? 자, 가운데 있으니까 뭐예요? 눈목이야, 그물망이야. 옷 속에 여기 눈이죠?
네.
눈에서 지금 뭘 흘리고 있어요?
눈물.
눈물 흘리고 있잖아요.
눈물.
실제로, 실제로 내가 재밌게 말한 게 아니고, 그럼 옷 속에 눈물 자국이 있잖아.
어, 네.
그죠? 그러니까 한이 있다는 뜻이야. 슬픔이 있다. 슬픔을, 슬픔을 간직하고 있어요. 간직하고 있어. 해봐. 간직할 회.
갈?
간직할 회,
옷을 위아래로 찢어놓고 그 안에 눈물 흘리는 모습. 그 모습을 옷 속에 남 안 보이게 간직한다. 간직할 회자입니다.
네.
네.
간직할 회,
가지, 가진다 뜻도 돼.
해지할 때.
가질 회, 간직할 회.
네.
마음속에 가져봐. 이거 마음속 또 나오네, 마음심이.
음,
어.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어. 그, 그게 무슨 마음이야? 품, 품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품을 회자.
품을.
품을 회,
의심을 품는다는 뭐라 그래? 회의.
회의,
의심을 품는 게 회의잖아요.
네.
어, 그런 거. 그 다음에 애, 애를 배우고 있는 거 뭐라 그래? 회자 써서. 회임이라 그러잖아.
회임, 회임.
회임. 음. 그때 회자라고. 어. 그죠? 허심탄회.
허심탄,
허심탄회. 어?
품은 마음을.
회자, 품 회자라고. 자, 이거 알아놓고, 이거 같은 맥락을 봅니다. 또 갑니다. 옷 속에 눈물 자국, 눈물 자국을 간직해. 간직하려 가질회. 흙토가 있어. 자, 여기서는 가질회로, 간직할래, 가질회 중에 가지다로 말을 만들어 볼게. 뭐만 가지고? 흙만 가지고 집을 지었어. 그러면 흙, 흙 말고 옛날에 지푸라기 같은 거 넣어야 되잖아.
네.
지금 보면 시멘트에다가 철근을 넣듯이 옛날에는 흙에다가 지푸라기 넣어야 단단하지 않아요.
네.
이런 말까지 설명을 해줘야 된다니까. 한자만 잘해서 뭐만 잘해서 종합적인 공부를 해야 한자, 일본어, 중국어 설명할 때 잘하는 거예요.
네.
흙만 가지고
가지.
가지고
집을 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무너져.
무너져 버릴 괴자라고.
무너져.
무너질 괴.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잖아요. 무너질 괴자. 붕괴할 때 괴자. 이 어려운 글자가 이렇게 딱 떨어지면 재밌지 않습니까?
네.
박수 한번 쳐. 박수 쳐야지. 박수 안 치고 가만히 있어. 박수도 안 치고.
너무 집중해다가 잊어버렸어요.
<laughs> 하여튼 잘 빠져나가네. 아까 미꾸라지 취했죠?
간체자는 마음심은 그대로 있고, 요거 품을 해자부터 합니다. 마음심은 그대로 있고, 어? 다 아닐 불자. 여러분 이거, 이것은 아니불이 아니고 아닐불이에요. 아니불이 아니고 아닐불.
일, 일,
이미 아닌 거야. 이미 아닌 거라고. 현재 아니다가 아니고 이거 잘 알아야 돼. 아니불은 지금 아니다는 거고, 아닐불 이미 여기 과거부터 지금까지 아닌 거야. 달라 그게.
네.
현재 완료식이야. 아닐불. 자, 말 만들어. 아까 이거 간직하래 가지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그 품는 마음 품을 해. 가지랬자 간직을 했자. 흙만 가지고 건물 지니까 지푸라기 안 섞여가지고 무너져, 무너질 개자인데 번체자 아니에요. 정체자. 중국에서 볼 때는 번체자지만 우리가 볼 때는 정체자, 발정자, 정체자지.
네.
중국의 간체자 대비해서 번체자지. 우리는 정체자야. 대만하고 중국하고 맨날 문자 싸운 게 대만은 정체자라는데 중국은 번체자래. 어, 대만은 자기가 이게 정체자다 이거야, 발정자. 우리, 우리 한국도 이게 정체자지. 어찌됐든 뭐 이거 대비하니까 번체자. 봐봐. 이거 품을 했자. 다른 마음이 아닌, 단이 다른 마음이 아닌 당신을 생각하는 마음만 품어. 품을 회. 잡생각이 없이, 잡생각이 아니고 제대로 된 생각만 가지고 있는 마음, 품을 회자. 요거 봅니다. 요거 아까 뭐만 가지고?
흙만
흙만 가지고 집으니까 무너졌어.
무너질게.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똑같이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무너질게도 지푸라기 같은 거, 철근 같은 걸 섞지 않고, 어?
네.
지푸라기나 철근 같은 거 섞지 않고 흙만 가지고 지었으니까 무너지지.
네.
그렇게 말 되죠?
네.
어, 다른 거 없이 흙만 가지고. 요것은 다른 마음 없이 순수한 마음만 마음 품고 있다. 그래서 중간체자는 이 옆에 있는 아까 간지, 간지 가리 가지대자가 아닐 불자로 간체가 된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이 무너질 개자는 딱 사성입니다. 사성, 무너질 개자 사성 해봐. 후아이, 후아이, 후아이를 줄여서 화이로 나지만 우리는 후아이로 발음해야 돼.
후아이, 후아이, 후아이,
후아이로 하는, 빨리 하면 화이로 들리지만 바로 처음부터 줄여버리지 말라고 중국 사람이 그렇게 말해. 우리가 시에 시에 있잖아. 시에 시에. 세세 하지 말라고. 시에 시에. 여기 사성이니까 시에 시에인데 뒤, 뒤에가 성조가 약화돼서 시에 시에.
시.
시,
하다 보면 시에 세로 들리지. 이것도 후아이인데 처음부터 화이 하지 말으라 그 말이야. 해봐. 후아이.
후아이,
자, 요것은 이성이야. 후아이. 자, 후아이, 후아이, 후아이.
와이, 와이, 와이,
품을 했잖아. 품을 했잖아. 알겠죠? 품을 했자 어떻게 된다고? 와이, 와이.
와이,
그 다음에 무너질 개자는 화이, 화이.
화이.
자, 두 개 다, 두 개 다 후아이로 되죠. 성조만 다르죠?
네, 네,
개자나 회자나. 근데 여러분 잠깐, 이 회자는, 회자는 중국말로 후아이가 되는 게 앞에 히읗이 똑같으니까 이해가 가는데, 이 무너질 괴자는, 괴자가 왜 후, 후아이로 될까 발음이? 이게, 이게 좀 그렇죠. 아니 괴자도 후아이, 회자도 중국 발음이 우리 한글로 쓰면 후아이, 괴자도 후아이, 한글로 쓰면. 근데 괴자는 후아이고 저 회자는 와이 이렇게 되잖아요.
와.
근데 이 히읗은 히읗 됐는데 기역이 이렇게 히읗이 되니까 좀 의아하잖아요.
네.
법칙, 초성 법칙이 자, 기억만 해봐. 한자 발음을 했을 때 초성이 기역으로 나는 것은 중국 발음으로 될 때 어떻게 바뀌냐? 자, 해봐. 조카가.
조카가.
조카가 학창 시절로 돌아가요. 조카가 학창 시절로 돌아간다고. 시절로. 조카가, 자, 해봐. 조카가 학창 시절로 요, 요, 요 초성 빈도수로 바뀌어.
조카가. 학창
여기는 기역이. 집가자, 집가자라면 이 우리 발음을 해서 가, 이 초성, 우리 한국 발음 가, 초성이 중국 발음 발음 됐을 때는 지읒으로 제일 많이 바뀐다고.
네.
키역, 기역 이 순서대로 바뀌어. 그럼 여기는 이 괴자가 무너질 괴자, 이 괴자 기역이 지금 후아이 히읗으로 바뀌었잖아요. 어디에 걸렸어? 조카가 여기에 걸렸잖아. 여기에.
가가.
근데 초보자 공부할 때는 이런 법칙을 알고 하면 엄청 쉬워. 대부분이 앞, 아, 여기까지 걸려, 대부분. 뒤까지 안 가. 간혹 이런 거 있죠. 그래서 무너질 괴자를 해봐. 후아이.
Y.
품을 회자는 후아이, 후아이, 후아이는 똑같은데 성조만 달라졌어요.
Y. Y. 네.
네.